안녕하세요. 대전시의회 김민숙 의원입니다. 이번 대전시의회 농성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정말 극적인 타결을 원했으나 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5명이 서명을 하면 저희가 만드는 조례를 먼저 상정해야 하는데 상정하지 못했습니다. 상정해주지 않은 상임위 위원장님의 책임을 물을 것이고요. 두 번째, 오늘 상임위원회에서 상임위원장님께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상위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 조례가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은 정말 이치에 맞지 않는 이유입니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요. 상위법이 제정되어 있지 않으면 저희가 사실 각 지방자치에서 조례를 만들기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대전시에 맞게 우리가 조례를 만드는 것이 저희의 역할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언제까지 농성을 진행할지 모르겠지만 올바르게 우리 대전시의회가 정상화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끝까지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